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인생나눔교실 이야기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작가 김도연입니다. 아, 벌써 십이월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한파가 몰아닥친 정말 매서운 날인데 저희가 앉아있는 이곳은 정말 열기로 따뜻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유난히 빨리 흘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저희가 그래도 조금 다행스럽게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사람도 만나고 그리고 이렇게 행사장에 오면서 일상을 회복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저에게 올해 가장 인상적이었던 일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얼마 전에 있었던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이 무려 포르투갈이라고 하는 대강호를 꺾고 십육 강에 진출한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나전에서 되게 실망하고 음, 우리에게는 좀 기회가 없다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확률적으로도 굉장히 희박했었죠. 그런데 우리가 응원했고 그리고 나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걸 보면서 아, 기적이라는 것들은 이 꺾이지 않는 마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응원과 멘토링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인생나눔교실 이야기 콘서트에서는 다섯 분의 멘토를 만나서 학생들과 교감했던 얘기, 그리고 멘토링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나아갔는지를 상상하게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멘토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분의 이력은 정말 특이하거든요. 인생에서 누군가의 키다리 아저씨 같은 분입니다. 키다리 아저씨의 그 아이가 고아원에서 살면서 위축되어 있다가 제일 마지막에는 소설가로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를 키워냈던, 네, 그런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서 학생들을 만나고 있는 강승훈 멘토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멘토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멘토님, 어, 뭔가 이게 포스가 남다르십니다.
뭐 겉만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듣기로는 군대에서 어, 이 장교로 한 이십 년간 근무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네.
그 어릴 적 꿈이 원래 이제 장군이 되는 게 목표라 이제 그런 계획을 갖고 이제 군생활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의 멘토를 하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그 멘토라는데 뭐 어떤 도움이 좀 되십니까? 군인.
글쎄 남 앞에 서는 것, 리더십을 많이 이제 평생을 했으니까 남 앞에 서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또 이제 분위기를 잘 이제 이끌어 가지고 뭔가 주제에 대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목적을 향한 어떤 그런 전진은 굉장히 <laughs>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안보 교육을 많이 하셨다고 하셨어요.
예, 예.
네, 안보 교육은 또 우리나라를 지키는 거잖아요. 근데 멘토링은 사실 좀 흔들리는 마음을 지키는 거라 사실 저는 그 본질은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뭐 사실은 국가를 대상으로 한 안보 통일, 근데 그건 어떤 그런 국가에 대한 존립이라든가 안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차피 국가에 대한 꿈과 희망이 있는 것처럼 우리 청소년들에도 미래에 대해서 꿈이라든가 진로, 희망, 소망, 어떤 그런 목표를 지향하는 건 같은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저한테는 뭐 큰 안보 교육이라든가 이런 뭐 진로, 우리 인생나눔 교실이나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군대에서 그러면 퇴임하시고 나서 이제 멘토링을 시작하신 건가요?
아, 예, 예. 이제 티엠에서 이제 안보 석사하고 박사를 받고 대학에서 이제 그런 쪽에 강의를 하다가 이제 좀 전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가지고 어, 좀 일찍 나와서 이제 이런 청소년 사역에 좀 이렇게 좀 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 누군가 이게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런 쪽에 좀 일찍 좀 어, 발을 담그는 계기가 돼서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좀 편하게 한번 저희가 첫 번째 멘토님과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예, 예.
학교에 가면 좀 어떻습니까? 요즘 학교 분위기가?
글쎄 뭐 코로나도 그렇고 또 뭐 사실 젊은 청소년들이 우리 어른들만큼 위축된 경제에 대해서 같이 피부로 느끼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수업부가 공부도 중요하지만은 알바에 대한 전쟁 문제, 또 경제난을 극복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고민들, 사실 대학생들도 꿈과 자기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안타깝기도 하고, 또 이런 것을 이제 현장에서 보면서 미리 청소년들한테 좀 일찍 일찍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함께 고민하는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게 인생 나눔 교실이 우리가 큰 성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게요. 그 가면 갈수록 이제 취업도 어려워지고 그리고 우리가 또 흔히 좋은 직장들이 많이 없어진다라고 말을 하면서 내가 인생에서 좀 깊게 고민해야 될 시기, 그때 멘토를 만나봐야 할 시기에 약간 자격증을 딴다거나 그게 나쁘다는 뜻은 아니지만 좀 한쪽으로 좀 치우치는 게 있어서 그때 고민할 시기를 좀 놓치지 않나 하는데 그래서 멘토링도 되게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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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첫 번째의 수업에 가면 아까 하던 얘기인데 나의 소중한 가치 찾기를 한다고 하셨어요. 그게 뭘까요?
글쎄 이제 뭐 지역아동센터가 됐든 중학생들이 됐든 고등학생이 됐든 어떤 간에 자아가 성숙되지 않은 그러한 청소년들이기 때문에 나의 소중함을 우선 갖는 게 중요하다.
아주 그런 차원에서 이제 첫 시간을 꼭 그렇게 했는데 우선 내 이름을 명패를 새겨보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뭐 저 같은 건 강승훈 세절 명패를 새겨서 명패를 새긴 다음에 꼭 외치는 구호가 나 강승훈이야. 내 가치는 내가 정하는 거야. 내 가치를 함부로 네가 정하지 마라. 나 누구누구야. 이거를 꼭 한 열 번을 외치게 합니다. 처음에는 쑥스러워하지만은 나 누구누구야. 그럼 그 다음부터 멘토링 갈 때 선생님한테 인사할 때 깡쌤 나 누구누구야. 이렇게 소통이 되니까 아, 그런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작은 거지만은 자기 이름에 대한 가치. 근데 두 번째 꼭 하는 게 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끄러워한다거나 자기 이름을 어떤 그런 숨기려고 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어떤 자기 자신에 대한 소중한, 나는 소중한 친구다. 그래서 네가 갖고 있는 장점을 한 세 가지를 써보라 하면은 사실은 아이들은 쑥스러워하는데 그래도 써봐 했을 때 자기 장점을 쓴 거 보고 크게 발표를 한번 해보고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우, 웃을 때도 있고 사실은 놀릴 때도 있는데 그래도 한 가지씩은 응원하자. 이런 걸 서로 응원해 주니까 첫 시간에 이제 자기 이름에 대한 가치, 아 나도 이런 장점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응원해 주는구나. 그런 어떤 그런 가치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이런 포럼을 해서 이렇게 마음을 한 군데 모아서 시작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요.
그 학생들하고 좀 세대 차이는 없으세요? 아무래도 뭐 중고등학생이니까.
글쎄 뭐 외모로 보이는 연령이나 뭐 가치관이나 사실은 차이가 없다는 건 거짓말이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준비한 거에 대해서 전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그런 소위 우리들이 어른들이 말하는 꼰대의 어떤 그런 게 아니고 다 우리 멘토들이 똑같은 생각이겠지만은 소통이라는 주제로 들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 뭐든지 다 얘기하라. 들으려고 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까 사실은 청소년은 청소년대로, 지역아동이 어린아이는 어린이대로, 어른도 어른대로 그 얘기에 들어주니까 사실은 들음의 세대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들어주려고 하는 선생님이 있구나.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어떤 그런 그 세대 차이는 분명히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학교로 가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좀, 아, 이런 일도 있었다. 좀 저희에게 좀 공유해 주실 만한 그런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글쎄 저는 오랫동안 이게 이제 남는 기억인데 중학교 남학생이었는데 그 센터의 센터장이면서 사실은 그 센터의 성직자분의 이제 자녀였는데 마음속에 이제 어릴 때부터 계속 눌려있던 어떤 그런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의 감정 온도계라는 걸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한번 했는데 네가 갖고 있는 감정이 뭐냐 그랬더니 저는 바닷가에 오토바이를 타고 고속 질주를 하고 싶고 천 개의 폭죽을 한번 터뜨리고 싶다. 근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사실은 간단한 일도 있었는데 아, 제 마음 상태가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꽉 울타리 안에 이렇게 그 갇혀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좀 했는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단지 네 마음도 소중한 마음일 거라 생각을 하고 단지 이제 그런 닫혀 있는 마음에 대해서 해결할 방법이 뭔가를 한번 주변에 같이 있는 멘티들한테 얘기를 해보라 그랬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재미난 게 뭐냐면은 나도 그래. 사실은 너 천 개, 나는 만 개를 터뜨리고 싶어. 근데 어느 친구 하나가 근데 이것도 어른들이 그러잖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대. 조금만 우리 참아보자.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위로가 되더라고요. 사실 이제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주변의 친구들이 저걸 어떻게 해결할래 물어봤을 때 누군가는 그 마음을 이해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응원해주는 어떤 그런 걸 보고 마음을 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나중에는 어, 끝나고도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고 또 끝나고도 이제 계속 연결을 하고 어, 또 없는 돈이지만은 또 엄청난 간식을 사줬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제 그래서 작은 마음이라도 어, 자기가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 들어주는 거, 그게 우리가 어, 해야 될 가장 큰 일인 것 같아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하, 그 경청이라고 하는 말이 제가 멘토님 얘기 들으면서 경청이 들을 청자에 기울이실 경이라서 마음을 기울여서 듣는 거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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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그 말을 했군요.
네.
누가 그랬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국영수와 함께 네, 인생나눔교실 멘토링을 네, 필수 과목으로 지정해달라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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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학교의 선-, 선생님이 들으시면 굉장히 기분이 언짢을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우리 있는 인생나눔 교실을 이렇게 마치면서 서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마무리했을 때 어떤 여중학생이 이렇게 수줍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해주는 글 속에 이제 그런 우리가 왜 국영수만 필수 과목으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강쌤, 인생나눔 교실이 좀 이렇게 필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작은 소망을 이렇게 자기가 글을 쓰고 마지막에 인생을 조금 나눠줘서 고맙습니다. 그랬을 때 아, 내가 나눠준 건 사실은 없는데 인생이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아이들 마음에는 그래도 뭔가는 느끼는 게 있었겠구나. 그런 데에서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너무 감사했던 일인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러게요. 인생을 조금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라는 말이 그 친구가 어, 마음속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고민하고 쓴 말일 것 같다 생각은 들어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 어르신들의 멘토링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러십니까?
글쎄, 어떤 뭐 초등학생, 중고등학생을 주로 해왔는데 작년에 어떤 기회가 좋아가지고 노인 복지생활에서 이제 어르신들 대상으로 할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은 저는 청소년 사업을 쭉 하다가 이런 어르신들에 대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뭐 성공적이라기보다도 어는간한 그 팔십이 넘으신 그 할머니님이 저런 주제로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어르신들 나의 고향이라는 주제로 한번 오늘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나의 살던 고향, 제가 못 치지만 기타도 한번 쳐보드리고, 그리고 고향에 대한 옛날 정취도 이제 피피티에서 보여드리고, 그러면 옛날에 사셨던 고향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했더니 그분이 그림을 그리는데 참, 아, 육십 년, 칠십 년에 있던 고향을 내가 어떻게 그려봐. 그러면서도 그림을 그리는데 한 큰 집하고 작은 집, 그다음에 연못을 이렇게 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이게 어떤 그림인다 그랬더니 그 그림을 그리면서 우시더라고. 그래서 아유, 내가 이거 주제를 잘못했는가 했더니, 아유, 어머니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아, 내가 사실은 좀 잘 살았다 옛날에. 그래서 이제 식모를 둔 그 우리가 부유한 집이었는데 식모의 그 딸하고 자기가 같은 또래였답니다. 근데 연못에서 맨날 같이 이렇게 뛰어놀았는데 그 그림을 내가 몇십 년 만에 그려봤는데 사실은 그 아이가 어느 날 그 연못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평생에 한으로 남겼는데, 내가 놀렸기 때문에, 식모의 딸이라고 놀렸기 때문에, 너는 잘 못 입었기 때문에, 너는 잘 못 먹, 엄청 놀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순간 죽었다는 걸 보고 평생에 한으로 남았는데, 내가 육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 그림을 그려서 그 아이에 대해서 다시 미안한 감을 솔직히 표현해 볼 수 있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 그림을 가지고 있다가 혹시 이제 하늘나라에서 만나게 되면은 내 이 그림을 보여주겠다고, 너한테 내 평생에 마음의 진부는 너무 미안하다고, 그리고 어 이렇게 정말 그리웠다는 걸 얘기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무런 그냥 고향에 대한 그림인데도 이 어르신이 너무 감사히 생각을 하고 좋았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그 현장에 가서 어르신이든 청소년이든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마음속에 작은 우물이 있고 그리고 그 우물에 포함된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어머니의 마음속에 또 어르신의 마음속에 항상 묻어놨던 그 슬픈 이야기를 꺼내면서 오히려 좀 치유의 과정을 네, 겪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마지막으로 뭐 앞으로 인생나눔 교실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뭐 꿈이라든지 비전이 있으실까요?
꼭 하고 싶은 꿈이 어릴 때부터, 청소년 때부터 대안학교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거기는 무료로 또 이렇게 모든 걸 제공하는 건데, 사회적으로 이렇게 버려진 아이들, 가정적으로 이렇게 좀 어, 소외되는 아이들, 그런 친구들한테 최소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나는 소중한 사람이고 또 나도 미래에 대해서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어떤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대안학교를 만드는 게 제가 평생의 꿈이기 때문에 한번 남은 인생의 어떤 또 준비가 되고 진행이 될지 모르겠는데 기회가 되면 대안학교를 꼭 만들고 싶습니다. 작가님도 그때 한번 제가 초대할 테니까 와서 강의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저도 어, 멘토님의 꿈을 응원하고 그리고 멘토님이 언제든 요청하시면 제가 가서 네, 제가 기부도 하고 네, 학생들 돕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 그럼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저의 꿈은 엘 시스테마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악기를 주는 학교를 만드는 게 제 꿈이라서 그래서 대안학교가 그래서 저는 방에 그 그림이 붙어 있어요.
아,
내 인생에서 엘 시스테마를 만들겠다.
아, 예, 예.
그래서 우리의 꿈은 서로 맞닿아 있는 거였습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강승훈 멘토님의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예.
마지막으로 혹시 마실 말 있으시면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뭐 따뜻했고 감사했고 누군가 소통했던 시간에 대해서 평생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강승훈 멘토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